인생도 기다림입니다. 믿음, 기다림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 그리스도인들, 성경의 이야기는, 성경의 모든 인물들은 기다리는 사람들의 이야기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들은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예배와 복음 전파로 그 기다림의 시간을 질적으로 채웠습니다. 양적으로 흘러가기만 하는 것이 기다림이 아닙니다. 진짜 사랑으로 기다리는 간절한 기다림은 질적으로 그 사람이 기뻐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이 진짜 기다림이에요. 물리적인 시간이 지나가는데 인내하는 것이 아니라 질적으로 이 시간 속에서 사랑하는 이의 의도대로 살아내려고 하는 게 진짜 기다림이에요. 소화라고 하는 궁녀가 딱 한 번 만난 왕을 평생토록 왕을 기다리다가 죽었다고 합니다. 한 번도 오지 않는 왕을 평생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다가 죽은 그것을 기념하며 붙인 꽃말이 소화의 이름을 붙여 능소화야. 오지 않는 사람을 평생 기다리는 것도 그분에게는 행복이었을 겁니다. 하물며 분명히 다시 오시마 하고 우리에게 창조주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것은 얼마나 아름다운 행복의 시간이겠습니까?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주면 진짜 행복은 기다리는 것인데, 불확실한 것을 기다리는 것도 행복인데 확실한 것을 기다리는 그것이야말로 얼마나 행복이겠느냐고, 우리 삶에 그런 기다림이 있으시냐는 겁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 고난이 고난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잠을 자는 게 진짜 고난입니다. 다시금 이 고난 속에서, 고난의 한복판 속에서 예배와 기쁨으로 말씀을 받는 것과 기다림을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이 고난뿐만이 아니라 고난 너머에 더 큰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